13장부터 16장까지. <laughs> 합독합니다. 아브라함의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고천에 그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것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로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부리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로 세계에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롤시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로시여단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로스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동까지 이르렀더라. 소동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큰죄인이었더라로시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수 있을진 내내 자손도 세리라. 넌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으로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설의 수풀에 이르라. 거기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당시에 시나랑 아므라벨과 엘라사랑 아리오과 엘라망 그돌로 오멜과 고인 왕 디디리 소도왕 베라와 고무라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신압과 스보이왕 세메벨과 벨레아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긴골짜기곧 지금의 열에 모였더라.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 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로 그달라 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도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수 족속을 사에 가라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에바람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밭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선 다말에 사는 아머리 족속을 친지라 소도망과 고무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모임 왕과 벨라코 스와랑에 나와서 시띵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게 하여 진을 쳤더니 엘라망 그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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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멜과 고이망 다달 디, 디딜과 신하랑 아무라벨과 엘라사랑 아라옥 네 왕이 곧그 다사도왕과 맞선이라. 시팅 골짜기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과 고모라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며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갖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로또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무리 족속 마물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무래는 에스골의 형제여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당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담배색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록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달로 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도망이 새의 골짜기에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레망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여, 지극히 높으신 아브라함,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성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대에게 주었더라. 소도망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도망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하루나게나 들 메꾼 한 가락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이외에 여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마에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여 너희 직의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여와여 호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담배색 사람 엘리에 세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이 말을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로 우러러 무표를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나를 갈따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순양과산비들기와집비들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쪽엔 것을 마저 대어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설계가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개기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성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하지 징벌할지며그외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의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오 내 자손은 사대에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지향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 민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햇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되 내가 이 땅을 애국강에서부터 그큰강 유브라데까지 내 사선에게 주노니곧 겐족석과 그니스족석과감멋족석과 해족석과 브리스족석과 르바족석과 아모리족석과 가나안족석과 길가스족석과 여부스족석의 땅인이라 하셨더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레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내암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의사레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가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합으로 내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이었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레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에 사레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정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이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함에 사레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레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곧 술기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레의 여종 하갈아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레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지 아들을 낳으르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락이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요아의 이름을 나를 살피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신 하나님을 배웠는가 함니라 이름으로 그 샘을 부엘라 헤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레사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에 아브라함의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마무리 숲을 근처에서 단을 쌓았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으로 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사단의 충동질에 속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항상 영적으로 깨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현장을 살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 나이다. 아멘.